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십자가에 달릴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나무 위에 달릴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밝은 빛을 잃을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무덤 속에 뉘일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있었는가 그때에.
8월 11일 목요일 삶의 예배일기. 제목 참사랑. 본문 레위기 24장.
제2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둘지며, 아론은 회막 안 증거궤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순결한 등잔대 위에 등잔들을 항상 정리할지니라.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12개를 굽되 각 덩이를 10분의 2 에바로 하여 여호와 앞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여섯씩 진설하고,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 그 각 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이 떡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리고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 그에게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니라. 이는 영원한 규례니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의 어머니가 이스라엘 여인이요 그의 아버지는 애굽 사람인 어떤 사람이 나가서 한 이스라엘 사람과 진영 중에서 싸우다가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며 저주하므로 무리가 끌고 모세에게로 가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로밋이요 단지파 디브리의 딸이었더라. 그들이 그를 가두고 여호와의 명령을 기다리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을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짐승을 갚을 것이며, 사람이 만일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짐승을 죽인 자는 그것을 물어줄 것이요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일지니 거류민에게든지 본토인에게든지 그 법을 동일하게 할 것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 그들이 그 저주한 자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오헨리의 단편 20년 후에를 기억할 것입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두 학생이 20년이 지난 후 그들의 단골 주막에서 만나기로 약속합니다. 20년이 지나고 그날이 되었습니다. 한 사람은 경찰이 되고 한 사람은 수배 중인 강도가 되어 그 자리에 나타납니다. 친구를 체포할 수 없는 경찰은 동료 경찰을 보내어 친구를 체포하게 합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정의와 인정 사이에 갈등하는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법은 질서 유지라는 목적을 위해 만들어집니다. 그러한 법은 법정신에 따라 만들어집니다. 그 법 정신은 인간 존중, 생명 존중입니다. 그러한 법정신이 없을 때 법은 복수의 또 다른 이름일 뿐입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손상을 입힌 대로 할 것이며, 이는 구약의 대표적인 법, 동형 복수법입니다. 그것은 손해를 준 그만큼 복수를 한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 법의 외관만 보았습니다. 이 법의 법정신은 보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법정신을 다시 설명하십니다. 오른뺨에 왼뺨을 더해주고 속옷에 겉옷을 더 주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하라 하지 말라는 613가지의 율법은 십계명으로 요약되고 십계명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요약됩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한마디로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율법의 진정한 법 정신은 절대 사랑입니다. 이것이 생명의 성령의 법을 세우는 척추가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의 핵심입니다. 적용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적용 질문. 오헨리의 단편에서 친구를 도망가게 놓아줌으로 평생 유리자가 되게 하는 것과 죄의 값을 치르고 자유자가 되게 하는 것, 어느 것이 참 사랑이겠습니까? 금주 암송 말씀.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오늘도 행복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음에 말씀드리는 7가지 항목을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 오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한 일 5가지를 기록하십시오. 기도. 하루 3번 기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전도. 하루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사역. 사역을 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선행. 거룩하고 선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용서. 나에게 아픔과 손해를 끼친 자를 용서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회개. 자신의 죄를 지적으로 깨닫고 정적으로 느끼고 의지적으로 결단하여 끊어버림으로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예배일기 책으로 자신의 모든 삶을 거룩하게 하여 주일 공예배와 평일 개인 삶의 예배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림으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 인생의 승리자가 됩시다.
주님 그 십자가에 달릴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개인 기도하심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나무 위에 달릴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밝은 빛을 잃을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무덤 속에 뉘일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무덤에서 나올 때 때로 그 일로 주께 영광 영광 영광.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